Good morning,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승은입니다. 2013년 11월 18일 월요일 차승은의 News English 출발하겠습니다. 긴 기다림 후엔 달콤한 결실이 있다라는 말 잘 아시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다림의 끝자락에서 어떤 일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영어 격언에 이런 얘기가 있죠. Patience is bitter, but its fruit is sweet. Patience is bitter, but its fruit is sweet. 기다림은 쓰지만 그 후엔 달콤한 과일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해서 긴 기다림의 결실은 달콤하다 이런 거겠죠. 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하실 때 끝이 멀게만 보이더라도 인내와 끈기로 달콤한 결실을 맺으세요.
INGLIS English. 하루에 20분 집에서 원어민 선생님과 영어로 공부해.
업계 최초로 국제품질 ISO 9001을 획득한 잉글리쉬. 우리 아이 영어 자신감. 화상영어 잉글리쉬는 검증된 품질과 학습 효과로 국민 모두에게 영어 자신감을 드립니다. 문의전화 1688-0546, 1688 영어 for you.
검색창에 ISO 화상영어를 검색해보세요.
대한민국 화상영어. English.
네, 11월 18일 월요일에 함께하는 차승은의 News English. 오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본방사수 열심히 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존경스럽고요. facebook.com/chaenglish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그날그날의 컨텐츠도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방송 시간은 매일 오전 6시부터 6시 반까지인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첫 번째 코너 핫 뜨거운 영어 출발해 보겠습니다. 정작 자신은 하지 못하는 일인데도 다른 사람이 진행한 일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흔히 스포츠 경기 같은 거 보면서 선수의 실수나 기대 이하의 플레이에 대해서도 마치 자신이 감독이나 되는 것처럼 왈가왈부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회사에서도 이런 이야기는 자주 나옵니다. 회사의 정책이나 팀 내 정책 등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방향을 정해서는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저건 안 된다. 이렇게 자꾸 비판적인 견해를 내놓는 사람들 있죠. 이런 식으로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결정한 정책이나 방안에 대해서 내가 했으면 더 좋았을 거야. 내가 했으면 더 좋은 결론이 나왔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의 일에 딴지를 거는 사람이에요. 영어로는 Monday morning quarterback 이라고 부릅니다. Monday morning quarterback.
오늘 또 마침 Monday잖아요. <laughs> 자, Monday morning quarterback 이 말의 유래는요. 미국에서는 미식축구가 인기 많잖아요. 거기서 유래됐거든요. 미식축구가 주로 일요일에 하는데 경기가 있었던 다음 날인 월요일에 쿼터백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특히 뭐 경기 어땠네 저땠네, 뭐 자신이 정말 감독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장황하게 늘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바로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라고 부릅니다. 자기 실수는 생각 안 하고 남의 탓만 하는 사람, 그리고 딴지를 거는 사람을 뜻합니다. 자, Monday morning quarterback 가지고 예문을 몇 가지 만나볼게요. 예문 number 1. 그는 뒷북을 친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일 다 끝나고 처리 다 되는데 뒤에서 계속 궁시렁대는 사람 뒷북 친다고 하잖아요. 그는 뒷북을 친다라고 할 때 He is a Monday morning quarterback. He is a Monday morning quarterback. 간단하죠? 자, 그리고 예문 number 2도 알아볼게요. 너는 다 지난 다음에 뭐라고 하는구나 라고 할 때는 You're just being a Monday morning quarterback. You're just being a Monday morning quarterback. 네. 일 다 끝나고 다 종료된 다음에 계속 궁시렁대면 그렇게 욕을 먹습니다. 자, Monday morning quarterback 이게 하나의 그 명칭이잖아요. 그러니까 명사라고도 표현할 수 있죠. 근데 이런 행위를 뭐라고 할까요? Monday morning quarterbacking. 네, ing만 붙이시면 됩니다. 요거 예문 두 가지 알아볼게요. 회의가 끝난 후 매튜는 직원들과 만나 뒷담화만 잔뜩 늘어났다 라고 할 때 After the meeting was over, Matthew did plenty of Monday morning quarterbacking. 자, after the meeting was over, 회의가 끝난 후에도 Matthew did plenty of Monday morning quarterbacking. 뒷담화만 잔뜩 늘어났다. 예문 number 2. 점심시간마다 사사건건 따지는 그녀에게 모두 질렸다 라고 할 때 Everyone is sick of her Monday morning quarterbacking whenever we eat lunch. Everyone is sick of her Monday morning quarterbacking whenever we eat lunch. 네, 밥 먹을 때마다 밥맛 뚝뚝 떨어뜨리는 그녀의 딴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뒷담화하는 사람, 네, 그쵸. 뒷담화하는 사람, 뒷북치는 사람, 뭐 딴지를 거는 사람, 이런 걸 통칭해서 Monday morning quarterback이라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하고 싶은 말 사실 다 하고 사람이 살 수는 없잖아요. <laughs> 좀 욕 같은 거 하고 싶어도 좀 참는 그런 참을성이 필요하겠죠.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facebook.com/chaenglish를 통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거 올려주시고요. 또 듣고 싶은 팝송 request도 받고 있습니다. 저희 게시판 언제든지 교재처럼 활용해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하이라이트 영어 기사를 공부해 볼게요. 오늘은 필리핀 태풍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Korea boosts support for typhoon-hit Philippines. 우리 정부가 필리핀에 최대 500만 불 인도적 지원에 나섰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그 제목에 Korea Boost Support, 그것만 봐도 한국이 지원에 복돋우다. 네. 그래서 boost가 원래 복돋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boost라는 그런 뭐 protein shake 뭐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한국이 지원에 나서다 이렇게 풀이가 되는데요. 정부가 태풍으로 막대한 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발생한 필리핀의 인도적 차원에서 300에서 500만 달러를 지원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외교통상위는 필리핀이 아세안 국가 가운데서 수교 역사가 가장 오래됐고 또 한국 전쟁 당시 7,000명 이상을 파병한 혈맹임을 고려해서 500만 달러를 지원해야 한다고 요구한 것으로 확인됐거든요. 그래서 지원 액수는 500만 달러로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지금부터 오늘의 기사 함께 만나보시죠. The Korean government, businesses, and civic groups are joining forces to provide relief assistance to the Philippines in the wake of Super Typhoon Haiyan. The government unveiled plans to provide 5 million of assistance and dispatch a team of 20 medical professionals, 14 rescue workers, 4 officials from the state aid agency, and 2 diplomats. 자, 영어 기사 함께 간단하게 일단 들어보셨고요. 우리말로 번역을 해드릴게요. 한국 정부와 사업단체, 시민단체가 태풍 하이옌으로 막대한 인명 및 재산 피해가 발생한 필리핀의 인도적 차원의 지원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500만 달러를 지원하겠다고 하고 20명의 의료 전문인, 14명의 중앙 119 구조본부, 4명의 국립중앙의료원, 그리고 2명의 외교관을 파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풀이가 되는데요. 오늘은 한국 정부가 이런 지원을 한다, 이런 핵심적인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지금부터 오늘의 기사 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딱 두 문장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의외로 굉장히 짧고요. 그리고 딱히 어려운 단어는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좀 재밌는 그 용어나 이런 건 많은데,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일단 살펴볼까요?
The Korean government, 한국 정부, businesses, 사업 단체들, 그죠? 복수로 나왔으니까, and civic groups, 시민 단체들이 are joining forces, 힘을 모으고 있어요. 자, 여기서 재밌는 건 꼭 알아둬야 할 거. Join force. Joining force라고 하면 힘을 모으다. 그래서 우리 군대 중에서도 공군 할 때 Air Force라고 하잖아요. 그 force와 <laughs> 똑같습니다. 예. Are joining forces. 그 단체들이 힘을 모으고 있어요. 왜? To provide relief assistance to the Philippines. 필리핀의 구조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서. To provide relief assistance. 자, assistance, relief assistance라는 것은 일단 제가 아까 인도적 차원에서 지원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일단 relief가 안심이잖아요. 그리고 assistance는 뭐 지원을 하다 이런 건데 인도적 차원에서 그러니까 구조 지원을 제공한다라고 해서 그 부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냥 assistance도 아니고 relief assistance라는 점. 그리고 여기서 좀 하나 의문이 왜 to the Philippines가 나왔을까요? 원래 나라 앞에는 the 안 붙잖아요. The 정관사 안 붙는데 왜 하필이면 필리핀 앞에는 the가 붙나? 이것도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우리가 그 나라들 보면 나라마다의 특색이 있잖아요. 근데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군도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그래서 군도 앞에는 the가 붙는다고 봐야 돼요. 정관사 the가 붙어요. 뭐 예를 들어서 꼭 나라가 아니라도 뭐 로키 산맥, The Rocky Mountains, 그리고 하와이 제도, 하와이도 뭐 섬 한 4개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하와이라고 할 때도 The Hawaiian Island라고 하듯이 필리핀도 역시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기 때문에 the 정관사가 붙습니다. 아시겠죠? The Philippines. In the wake of Super Typhoon Haiyan. 막대한 태풍 하이엔 뒤이어서. In the wake of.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In the wake of. In the wake of 라는 건 뭐뭐에 뒤이어서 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문장 잘 기억해 두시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The Korean government, businesses, and civic groups are joining forces to provide relief assistance to the Philippines in the wake of Super Typhoon Haiyan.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Philippines. <laughs> 발음이 좀 어렵네요. 그죠? <laughs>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으로 이어가 볼게요.
일단 정부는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게 두 번째 등장합니다. The government unveiled plans. Government unveiled plans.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To provide 5 million 달러가 되겠죠, 여기서는 $5 million of assistance. 500만 달러를 지원한다고 됐습니다. And dispatch a team of 20 medical professionals. 20명의 의료 전문인을 파견한다. Dispatch라는 동사도 오늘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Dispatch는 어떤 사람을 파견 내보내다 라는 거거든요. Dispatch a team of 20 medical professionals. 20명의 닥터들. 14 rescue workers. 14명의 구조대원. Rescue, 구조라는 거죠. 4 officials from the state aid agency. 4명의 국립중앙의료진. And 2 diplomats. 그리고 2명의 외교관을 필리핀으로 보낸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 dispatch라는 동사만 알아두시면 돼요. 파견 보내다. Dispatch, dispatch. 기억해 두시고 두 번째 문장입니다. The government unveiled plans to provide $5 million of assistance and dispatch a team of 20 medical professionals, 14 rescue workers, 4 officials from the state aid agency, and 2 diplomats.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풀이가 모두 끝났습니다. 중요한 단어 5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민단체는 civic groups라고 합니다. Civic groups. 두 번째, 힘을 합치다, 힘을 모으다. Joining forces. 인도적 차원에서 지원을 제공하다. Relief assistance. 그러니까 to provide가 되겠죠. To provide relief assistance. 네, 구조 지원을 제공하다. In the wake of, 뭐뭐의 뒤를 이어서, 어떤 해프닝의 뒤를 이어서 in the wake of, 그 다음에 명사가 등장하죠. 마지막으로 사람을 파견 보내다 라고 할 때 dispatch. 기억해 두시고 지금부터 오늘의 기사 다시 한번 나갑니다. The Korean government, businesses, and civic groups are joining forces to provide relief assistance to the Philippines in the wake of Super Typhoon Haiyan. The government unveiled plans to provide 5 million of assistance and dispatch a team of 20 medical professionals, 14 rescue workers, 4 officials from the state aid agency, and 2 diplomats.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facebook.com/chaenglish를 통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표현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고 저희 게시판을 교재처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날그날의 컨텐츠가 하루 전날 밤에 보통 올라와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자, 오늘의 퀴즈입니다. 오늘 우리 기사에 나왔던 동사 중에 꼭 기억해야 되는 단어죠. 사람을 파견 보내다. 영어로 어떻게 하죠? 파견 보내다. 예, 영어로 딱 한 단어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려야겠네요. 여러분들 오늘 힘차게 월요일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have a great day!